하나님만 붙들고 살라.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성도란 예수님을 영접하고 진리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다. 진리란 하나님의 뜻이고 그 하나님의 뜻이 구체적으로 표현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믿음이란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 말씀대로 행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이다. 믿음을 말과 관념으로 끝나게 하지 말고 삶과 실천으로 승화시켜야 한다. 지금처럼 믿음이 많이 배척되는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사람이 더욱 필요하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은 광활하고 광범위하다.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의로운 사람의 곁에 서서 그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소수의 편에 설 줄 알고 좁은 문으로 들어갈 줄 알고 안락한 자리를 떠날 줄 아는 삶으로 표현된 희생적인 삶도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어떤 길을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다. 그래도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 사람의 선택보다 더욱 선하고 믿을 만한 하나님의 선택의 손길이 성도를 늘 앞서 이끌기 때문이다. 본문은 구약의 여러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관해 언급한 내용이다. 먼저 예레미야 십팔 장에 나오는 토기장의 비유를 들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강조했다. 하나님이 행위와 상관없이 어떤 사람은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미워하셨다고 주장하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반문할 수 있다. 하나님이 미리 다 정해놓으시고 어떻게 사람에게 허물을 돌릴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을 반대하겠습니까? 그 반문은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그 반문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다 되는 것이니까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것은 하나님의 책임이지 사람 책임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은근슬쩍 비난하는 반문이다. 그에 대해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토기장이의 비유를 들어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했다.
토기장이의 비유에서 토기장이는 하나님을 뜻하고 그릇은 사람을 뜻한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어떤 사람은 귀하게 쓰고 어떤 사람은 천하게 쓸 수 있다는 것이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말씀을 어떤 사람은 사랑의 하나님이 왜 어떤 사람은 천하게 만드셨나? 하나님도 사람을 차별하시나? 라고 받아들인다. 그렇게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원래 뜻을 비틀어서 생각하면 어떤 인생 문제에서도 참된 해답을 찾기 힘들다. 부정적인 사람은 웃는 것조차 비웃는 것으로 여긴다. 좋은 길을 잘 찾기 위해 부정하는 태도는 가질 필요가 있지만 나쁜 면만 잘 찾으려는 부정적인 태도는 멀리하라. 율법보다 믿음이 중요하다. 하나님은 멸하기로 준비된 사람이라고 해서 회개의 기회도 없이 멸망에 빠뜨리시지 않고 그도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오래 참고 관용을 베푸신다. 결국 로마서 구 장 말씀은 구원받아 천국에 갈 사람과 구원받지 못해 지옥에 갈 사람을 하나님이 미리 예정하셨다 라는 예정론에 초점을 맞춘 말씀이 아니고 이방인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얻어 누리는 존재가 될 수 있다 라는 구원론에 초점을 맞춘 말씀이다. 그 문제에 관해 예를 들어 명확하게 설명하려고 사도 바울은 구약 호세아의 말씀을 인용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구절도 이방인의 구원을 언급한 말씀이다. 또한 바울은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해 멸망의 때에 유대인 중 일부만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받을 것을 언급했다. 결국 유대인은 적은 수만 구원받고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는데 그 사실로 인해 바울은 동족 이스라엘에 대해 심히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다. 유대인보다 이방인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해주는가? 유대인들이 중시했던 율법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 바울은 계속해서 언급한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스라엘은 믿음이 아닌 행위에 의지해서 예수님을 배척함으로 구원받지 못하게 되었지만 바로 이어서 바울은 다음의 말씀을 덧붙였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구절에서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는 예수님을 상징한다. 즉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거부함으로 구원을 잃게 되었는데 반대로 예수님을 믿으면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구원받을 것이란 말씀이다. 하나님만 붙들고 살라. 본문이 전하는 핵심적인 두 가지 메시지가 있다. 첫째, 모든 상황에 펼쳐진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메시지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있게 하시고 이 모양으로 살게 하시고 지금 가진 재능을 주신 것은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자신의 형편과 처지에 대해 결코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통해 큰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신다. 사람은 어리석고 우둔해서 작은 일에 매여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다. 또한 너무 근시안이어서 멀리 있는 승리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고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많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선한 손길과 선한 섭리를 믿고 일어서라. 살다 보면 때로 고난 가운데 처하기도 하지만 그 고난도 결국 하나님의 선한 섭리하에 펼쳐진 것이다. 고난 중에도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라고 찬송하면 그 고난조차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손에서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는 재료로 활용될 것이다.
둘째, 우리는 토기장이의 손에 붙들린 진흙과도 같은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다. 우리의 분수를 알아야 한다. 우리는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스스로 설 수 없는 존재다. 반대로 우리가 주님 손에 붙들리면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가 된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늘 주님 손에 붙들려 사는 것이다. 미켈란젤로가 시스티나 성당 천정에 성화를 그릴 때 천정에 그림을 그려야 했기에 사닥다리로 올라가서 특수장치에 누워 하루 종일 그림을 그려야 했다. 그림을 그리다가 지쳐서 내려올 때마다 그가 자주 중얼거렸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화가야. 몸도 힘들고 그림도 마음에 들지 않은 상태에서 천정에 다시 올라가기가 너무나 싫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떤 신비한 힘에 이끌려 또 사닥다리를 올랐다. 그런 오랜 과정을 거쳐 전무후무한 위대한 작품이 탄생하게 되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도 하나님의 신비한 손에 붙들리면 최상의 작품 인생을 만들 수 있다. 사람의 어떤 능력보다 하나님의 붙들어 주시는 손길을 신뢰하면 그 손길이 우리 영혼을 세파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영혼의 닻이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 탁월한 재능과 창조성이 있고 게다가 외모와 학력과 배경까지 좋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보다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을 더욱 선택해 쓰실 것이다.